이거 보스 약간 뭐 스포일러일 수도 있긴 한데 커플로 나와.
아.
커플이요?
어.
죽이자. <laughs>
전반 커플이다. 눈꼴시다.
죽이자.
딴딴딴.
음. 권총밖에 없다니.
이것도 뭐 좀 전에 했던 거랑 거의 똑같고. 이쪽부터 가자. 잠깐만.
해야 되나?
왜 안 열리지? 뭐라고 덤벼?
가운데 뭐 하는 건 없네요.
안 열리고.
아, 이거는 열리는 데가 있었던 거로 기억하는데요.
아, 그걸 찾아야 되는구나.
덤벼, 근데 너 방금도 살짝 끊겼었어.
그런가요?
어.
환장하겠네.
뒤에 손 한번 싹 다 다 뺐다 껴봐.
그래야 될 것 같아요.
아, 잠깐만.
여기인가?
형, 여기 가는 데, 이건 뭐야? 여기?
아, 거기 가야 되는 거 아니었나요? 아, 여기다, 여기다.
어디?
여기요.
어.
어, 씨발, 존나 깜짝아. 아, 존나 깜짝 놀랐어, 진짜.
어.
갔다 올, 응?
어? 컴퓨터.
컴퓨터 버려. 여기 혼자 가도 되지 않나요? 근데?
음.
몰라, 나, 난 같이 가 구경할래, 나도.
좋은 거 없어요. 끝. 이게 문 모양 있는 데를 찾아야 됐던 걸로. 여기다.
나와, 뒤로.
와.
어우. <clears throat> 탱크가 나를 반겨주네.
뒤돌아보지 마.
진짜 이것도 오토로만 나가야 돼. <laughs>
이쪽으로 와.
얍.
그 안에 템 뭐 있나 확인해봐.
템.
빨리 확인하고 와. 뭐 있어?
신통제랑 데저트 이글.
챙겨와.
인비기요?
응?
전 아드가 있습니다.
아, 그래?
빨리 와.
네.
어? 못 들어가는데요?
뭐야, 씨발. 왜 못 들어오지?
문 닫히면 그 다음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닐까요?
다행이네, 그래도. 어, 그래, 그쪽으로 끌려서.
<laughs>
벽, 벽 있는데 쏴봐, 맞나? 문.
맞나요?
안 맞는 것 같은데?
아, 안 맞는 것 같은데?
뭔가 피는 튀겨.
어, 여기 되게 신기해.
맞는 거 같은데? 어, 맞네, 맞네.
열린.
됐다, 열렸다.
힌다.
와우.
우와, 이거 뭐야.
아우, 씨발, 저기 존나 많네, 진짜.
존나 많네.
극혐이다.
와, 여는데, 열리는데 걔 극혐.
와, 진짜 와우.
왜 기본 총이라도 먹어.
아, 나는 소총.
샷건. 그 다음 여기네요.
열어.
위치. 잠깐만.
어. 오, 맨.
기다려봐. 내가 쏠 테니까.
안 보여.
안, 잘 안 보이는데?
여기다, 여기다.
와, 씨발, 위치 진짜 이거, 씨발. <laughs>
이, 이거 극혐인 것 같아요, 진짜.
뒤로 돌았어, 미친놈.
가로질러 왔으면 맞, 가로질러 왔으면 잡았을 텐데 이 새끼 한 바퀴 돌아, 봐.
와.
시네루를 줬어.
예, 예, 옆으로 돌았어요.
얘 어디에서 열렸지?
여기요.
여, 아니요, 여기, 일단 여기.
들어가. 들어가봐, 뭐 있나. 그거 눌러.
예, 예, 됐어요. 아직 안 열리네?
그거 쏴봐. 총에다 대고. 총 쏘라고.
됐다. 예, 됐어요.
음.
저게 다 열려야지 먹여지나봐요.
아니, 그거 쏴야 돼.
아.
먹는 게 아니라 그거.
헌터.
여긴 내가 할게.
여기 버튼 누르는 거.
아이씨, 내가 한다니까 비켜봐.
버튼.
근데 너무 빨리 누르면은 저기 올라가기 전에 저거 된단 말이야. 좀, 그 버튼 누르고 좀비 잡아봐. 기다려봐. 눌러봐. 버튼을 막 누르지 마.
네.
할 줄 알면, 할 줄 알면 눌러도 되는데.
다음.
어디야, 다음. 여기다. 탱크 나오겠네?
음.
어, 저기 닭돌김.
컴퓨터 있으니까 멀리 멀리 도망가. 괜히 거리 지지 말고.
음, 여기다.
어디? 어.
열 개요.
잠깐만, 대기.
총알. 오토 샷건이랑 화염병.
챙겨. 그리고 올라와, 위로.
어?
중간이나 위에 있어. 밑에 있지 마. 컴퓨터 주위에 좀 싸주고.
야.
컴퓨터 쏘지 말고 컴퓨터 주위에만 싸.
이 장면 트레일러에서 본 것 같은데?
어, 치료킷이. 뭐니 형, 치료킷.
응. 잠깐만. 총을 바꿔갈까? 어디니 다음에?
여기요.
열어봐. 뒤에서 뭔가 조여오지 않냐, 덤벼?
아니요, 없습니다.
어?
예. 뭐가 조여 오긴 했는데.
피했어?
네.
아쉽네.
아, 여기 알죠. 기억나죠. 오우, 근데요. 마체테 다 먹을 수 있네요.
나이스. 근접무기, 근접무기 빨리 먹어.
그 다음이 어, 저기다.
치료킷은, 치료킷은 좀 아꼈다 써야겠다.
여기네요. 문 열게요.
열어봐. 열고 뒤로 나와.
오우. 화염병 던질걸.
아니, 던지지 마.
어, 던졌네요.
아이씨. 저 앞에 거 있는 것도 잡아봐.
한 마리 다운했고. 뭐지 이거? 저 왜 열는데?
응?
저기 하나 또 별 뜬 게 있긴 한데 이거 왜 열지?
잠깐만, 템부터 확인해보게.
뭐 있나요?
진통제밖에 없네. 그거 가봐.
네, 갑니다.
응? 뭔 소리야?
차저랑 스모커 둘이 싸우는 것 같은데요?
싸우면 좋지. 그럼 이거 쏘는 거예요?
뭐?
이쪽 이거.
아니요, 누르는 거.
이거는 쏘는 거 아니야. 치료킷 내, 여기 있는 거 내가 쓸게.
네.
네.
화염병 좀 넣어줄게. 찾아.
오우.
어, 씨발.
와, <laughs> 교통사고 지대로네. 문 밖에 좋게.
좀비가 막 벽, 벽 타고 뛰어다녀. 와.
여기 에이케이 들어.
아, 총 여기 있구나. 그 다음은 여기다.
여기다.
아, 위치.
샷건 있냐? 샷건 좀 가져와봐.
어떻게 시작 가져올게요. 잠깐만, 나올게요. 음. 빨리 가죠.
오.
아.
나가자. 다음 어디야?
왼쪽.
그 다음 길이 여기다.
네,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 순서대로 누르라는 거.
비켜봐. 여기 좋게 내려올 텐데?
네.
네, 됐. 틀리면 조키가 나오는 건가? 조키. 뭐야?
됐다.
땡. 어, 가운데요, 형.
응.
그 다음은 일라나.
갈게요.
열고 뒤로 나와.
둘, 두 마리 탱크 둘.
어, 거기다 뒤로 빠져라. 저 어디가?
쭉 가, 쭉.
앞에 있는 거부터 잡아줘.
<laughs> 쭉 가.
인백형이 빠지셔야 될 것 같은데.
나 쭉 뺐어. 어, 왜 일로 오냐?
아이씨.
뭐하셈?
빙글빙글?
야, 그냥 어디 한 곳으로 올라가. <laughs> 와리가리 하지 말고.
뒤에 있는 사람 존나 쏘기 편하게 해주네.
아, 진짜.
쟤들도 도착되네.
와, 이게 씨바 맞네. 안 맞을 줄 알고 거기 있었는데.
어우, 씨, 깜짝이야, 이거 뭐야.
들어와.
얍.
갑니다.
되면 너 뒤로 좀 나와라 그냥. 거기 있지 마.
어머. 어, 총알 다 썼다.
박스에는 무엇이 들어있었고? 어, 치료킷 하나씩 있네요.
음. 써! 저렇게.
뒤에 헌터야. 나이스 샷.
총알은 없어? 아, 있다.
있어요, 총알 있어요.
예, 총알 있고 진통제 두 개.
어, 이렇게 나 하나 쓰고 가야 되겠다.
다음은 어, 가운데다.
빨리 와.
잠시만요. 얍.
여기서는 아이까이. 샷건 한 명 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괜찮아. 어디냐, 우리 맨날 가는 자리.
아,
저기다, 저기, 일로와.
아, 아하.
자리 잡으면 움직이지 마. 한 명, 한 명 뒤로 들어와.
왔다. 컴.
살짝 뒤로 들어오라고. 덤벼, 너 오른쪽으로 좀 더 붙어봐.
이게 최대예요.
더 붙어. 계속 눌러. 방향키를. 밀쳐지니까. 최대가 없어. 이게 밀리면 계속 움직여진다고, 캐릭터가. 그러니까 안 움, 움직여지는 걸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계속 벽에 붙으라고.
음, 이 밑에서 소리가 들리잖아.
나오셨네.
음.
우리 공식 눈깔아대.
그 분이 온다.
커플 죽였다고 빡쳐서 오네.
장인어른 아니야?
<laughs>
오, man.
아이고.
하나 남았다.
Nice shot.
와, 총알 이십 발 남았다.
우.
샷건 들어. 와. 스모크 어딨어?
구출팀이 도착했습니다. 버려요.
스모커 잡았어요.
안으로 들어와, 안으로.
네, 안으로.
어. 컴퓨터 주위에 좀 싸줘봐.
아,
더 와. 왜 안 와? 됐다.
저키.
야, 하루 동안 유에프오를 두 번이나 타네? 즐겁다.